대한민국 국민의 자유를 유린하고 억압하려는 정당이 바로 더불어민주당인 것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정의롭게 수사를 하는 박상용 검사와 같은 대한민국 검사들을 억압하고 억지로 탄핵을 추진해서 범죄자에 대한 수사를 방해하는 정당이 더불어민주당인 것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런 정당 대한민국에 있어서야 되겠습니까? 그런데 대한민국 국회는 대통령도 해산시킬 권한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 주권자인 우리 국민이 나서서 외쳐야 하는 것입니다. 저희는 후원을 받거나 가입을 받는 단체가 아닙니다. 저희는 오직 대한민국의 헌법과 자유민주주의 질서를 위배하는 더불어민주당과 같은 위헌 정당을 해산시키고 불법적으로 탄생한 국회를 해산시켜서 재선거를 통해 국가를 정상화시키기 위해 모인 시민들입니다. 여러분들도 우리 행진에 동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위헌적인 행동에 반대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든지 한쪽 손을 위로 들고 저희 행진에 동참해 주십시오. 행진에 동참하라!
동참하라!
행진에 동참하라!
동참하라!
행진에 동참하라!
동참하라!
위헌정당 더불어민주당 즉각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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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헌정당 더불어민주당 즉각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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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댓글을 이제 올렸지. 물론 이제 저
위헌정당 더불어민주당 즉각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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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저희도 여러분들처럼 따뜻한 점심 회사 동료하고 먹고 나서 뭐 저는 담배는 안 피지만 식후땡 또 커피 마시면서 그렇게 담소 나누고 싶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그런 편안함을 두고 이 거리로, 추운 거리로 나온 이유는 지금 대한민국의 자유가 더불어민주당에 의해서 완전히 이 땅에서 사라질 위기에 처했기 때문입니다.
여기 현수막 뒤에
여러분, 제가 과장하는 것 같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국회 한번 가보십시오. 패스트